아시아 청소년 국제야영대회가 인천대공원 너나들이 캠핑장에서 개최됐습니다. 홍예문 문화연구소가 인천 발품으로 산책과 동행의 의미를 전달했습니다. 고가로 판매되는 자세 유지기구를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인천 자세유지기구센터가 인천 시민들을 대상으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청소년들의 평화 염원 행사인 청소년 국제야영대회가 인천대공원 너나들이 캠핑장에서 개막했습니다. 인천광역시가 주최하고 한국스카우트 인천연맹이 주관한 이번 대회에는 인천시를 비롯해 국내 열일곱 개 시도와 아시안게임 참가국의 청소년 천이백 명이 참석했습니다. 인천 아시아경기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고 인종과 이념을 넘어 아시아의 평화를 염원하는 화합과 축제의 장이 열렸습니다.
이 잼버리를 통해서 우리 아시아의 모든 청소년들이 서로 소통하고 또 화합하고 배려하는 그런 축제의 장을 마련한 것입니다. 모든 가정에 열심히 참여하셔서 그런 추억을 길이 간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제야영대회 참가자들은 인천의 역사와 미래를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인천의 매력적인 모습을 알아갑니다.
네. 협동심을 일단 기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네, 여러 나라 친구들과 많이 만나면서 소통할 수 있는 게 정말 잼버리의 좋은 점 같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이번 대회를 통해 아시아 청소년들이 진실한 교류와 소통으로 글로벌 마인드를 함양하고 인천을 마음껏 즐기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질주와 경쟁을 넘어 산책과 동행을 염원하기 위해 열린 우현 프로젝트. 인천 출신이자 한국 최초의 미학자 우현 고유섭 선생의 삶이 인천에서 되살아났습니다. 우현 프로젝트 인천 발품은 생활과 예술이 분리되지 않은 민예적인 것이라고 했던 우현 고유섭 선생의 미학으로부터 인천의 정체성과 비전을 찾기 위해 열린 행사입니다. 인천 발품 행사에 참가한 시민들은 도시에서 공유하는 우물에 모여 음식을 나누고 음악과 춤을 추며 함께 길을 걸었습니다.
예, 직접 인터, 인천을 발로 걸어 다니면서 뭔가 동네의 느낌을 오롯이 느낄 수 있고 이 지역에 대한 정체성 이런 것들을 조금 다시 되새겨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마음이 기쁩니다.
인천 발품에 참가한 시민들은 도원역에서 용동 큰 우물까지 발품을 팔며 명품 도시 인천이 아닌 발품의 도시 인천을 체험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시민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자세유지 기구센터가 사후관리 철저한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천시 특화 사업인 자세유지기구와 이동기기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 노틀담 복지관의 자세유지기구센터. 자세유지기구는 생애에 따라 진행되는 신체적 변형장애를 예방해 건강한 발달 성장을 돕고 일상생활에서 제한되는 능력을 보조함으로써 정상적인 생활환경을 지원하는 기구를 말합니다.
자세유지센터는 보험 적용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인천광역시 장애인복지 특수시책 사업으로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시 재원을 통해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를 이용하시려면은 전화를 통해서 또한 방문을 통해서 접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애아동이나 중증 장애아동에게 자세유지기구는 그 어떤 재활 프로그램보다 효과가 좋은 자세유지기구. 하지만 보험 적용이 되지 않고 자세유지기구를 신청하더라도 지원받기까지 대기시간이 긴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세유지기구센터는 앞으로 체계적인 시스템과 철저한 사후관리 등 다양한 노력을 통해 더욱 쉽고 간편하게 자세유지기구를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가을 하늘밤을 멋지게 수놓을 제이 회 인천음악 불꽃축제가 오는 십일일 인천 아트센터 호수 인근에서 개최됩니다. 인천 중구청은 지난 칠월 육일부터 오는 시월 십구일까지 주말 동안 월미도 문화의 거리 내 학무대에서 클래식과 국악, 락 콘서트 등 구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공연을 개최합니다. 인천광역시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지역 청소년들의 건전한 취미생활과 체력 증진을 위해 제십구 회 인천 청소년 농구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십오 회 사회복지의 날을 기념해 오는 십일일 인천대공원 야외음악당에서 이천십사 인천 나눔 대축제가 열립니다. 행복나눔 걷기 대회와 행복나눔 그림 그리기 대회가 함께 개최됩니다. 인천여성가족재단에서는 인천 시민의 기본 소양 함양과 전반적인 교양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 인문학 특강을 실시합니다. 인천 시민 서른 명을 대상으로 선착순 마감하는 이번 특강은 인천여성가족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인터넷으로 접수합니다. 방송통신위원회 인천시청자 미디어센터가 미디어 체험 프로그램 온에어를 시작합니다. 연령대 계층 구분 없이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모든 체험은 무료로 진행됩니다.